점수 잡는 Hackers.
안녕하세요. 해커스 일본어 오기입니다. 자, 오늘은 네, 질문하기가 주제입니다. 네, 어떻게 질문해요? 자, 이거 뭐예요? 그거 뭐예요? 저거 뭐예요? 네, 이런 것들, 이거, 그거, 저거에 대한 표현을 같이 배워볼까 해요. 자, 오늘 필수 단어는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네, 요거 네 가지. 자, 이거에 해당되는 거 고래, 고래. 그 다음에 그것은 소래, 소래. 저것은 아래, 아래. 그 다음에 어느 것, 도레, 도레. 그래서 일본에서는 고소아도라고 부르고 있어요. 고소아도. 이거, 그거, 저거, 어느 것. 네, 이 네 가지가 세트로 돼서 고소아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후반은 다 똑같대요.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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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고래, 소래, 아래, 도레. 고래, 소래, 아래, 도레. 그 다음에 자, 누구, 누구 네, 추가로 배우면 다레라고 합니다. 다레. 그래서 뭐 친구랑 장난치다가 갑자기 친구가 뭐 이상한 거 했어요. 그러면 다레 데스까? 다레. 네, 이런 식으로 놀릴 수도 있죠. 네, 다레. 자, 그 다음에 네, 명사를 같이 외워야 되겠죠? 펜, 펜은 펜 그대로예요. 펜, 펜. 그 다음에 지우개는 네, 지우다라는 동사, 게스라는 동사가 있는데 그 동사랑 고무, 고무를 합쳐서 게시고무라고 합니다. 게시고무, 게시고무. 그 다음에 노트는, 자, 중요한 거는 자음, 노트, 노트. 네, 길게 하셔야 돼요. 노트. 그 다음에 휴대폰, 휴대폰, 휴대폰 많이 쓰시죠? 자, 이것도 자음이 있어요. 케타이, 케타이. 그 다음에 비행기, 자, 히라가나로 써있지만 자음이 있어요. 히코키, 히코키. 네, 이 히를 길게 말하면 안 돼요. 히코키 하면 안 돼요. 자음이 들어갔죠, 지금? 그래서 히는 짧게 히코키, 히코키. 네, 그래서 자, 이런 네, 고래, 소래, 아래, 도래, 다레 이거랑 펜, 게시고무, 노트, 게이타이, 히코키가 어떻게 네, 어울릴지 다음 페이지에서 봐볼게요. 자, 먼저 이건 뭐예요? 라는 문장. 자, 이건 뭐예요? 고레와 난데스까? 고레와 난데스까? 네, 한국어는 똑같죠? 이건 고레 와 뭐예요? 난데스까? 난데스까? 네, 질문할 때 카 하고 질문하기. 데스까? 데스까? 자, 대답은요. 소레와 노토 데스. 소레와 노토 데스. 네, 그건 노트예요. 소레와 노토. 여기 자음 노토 데스.
자, 중요한 포인트가 있죠. これは 라고 질문했는데 대답은 それはノートです 라고 했어요. これは 라고 했는데 それは 라고 했어요. 자, 이거라고 물어보면 대답할 때는 그거라고 하셔야 되고요. 그거는 それは 라고 질문하면 이것은 これは 라고 대답을 하셔야 돼요. 뭐냐면 이거랑 그거의 범위를 생각하면 되는데요. 이거는 본인 가까이에 있는 것이 이거죠. 그래서 일본어도 これ라고 하면 본인 가까이에 있는 거. 자, それ 그것은 상대방 가까이에 있는 것들이 それ가 되겠습니다. それ. 그래서 これは何ですか? 라고 질문한 거는 저잖아요. これは何ですか? 그러면 상대방은 저 가까이에 있는 거, 상대방 가까이에 있는 것을 네, 대답하게 되죠. 그러면 아, それは 그것은 それはペンです 라고 하겠죠. 그래서 これ랑 それ를 네, 헷갈리면 안 돼요. これは何ですか? 아, これはノートです 라고 하면 서로 본인 앞에 있는 것을 주장하는 거예요. 그죠? 아, これはノートです. 아, これは 아, これはノートです. 서로 주장하고 끝이에요. 그래서 これは何ですか? 라고 하면 それはノートです.それはノートです. 자, 펜 놓고 해볼까요? これは何ですか? 아, それはペンです.それはペンです. 휴대폰이면 これは何ですか?それは携帯です.それは携帯です. 여기 길게 하셔야죠. 携帯です. 자, 그러면 それは 라고 질문해 볼까요? それは何ですか?それは何ですか? 아, これはこれはノートです。これはペンです。これは携帯です。가 되겠죠? 네. 이거 심플한데 자꾸 헷갈리는 사람도 많아요. 그래서 これは何ですか? 아, それは 네, 한국어처럼 생각해서 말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이번에는 저거, 저거에 대해서 할 거예요. 자, 저거는, 저거는 범위가 어떻게 될까요? 저거가 저거, 저거죠. 네, 본인도 상대방도 가까이에 있지 않은 멀리 있는 것들을 가리킬 때 저거라고 하죠. 아래, 아래. 그래서 아래와 何ですか? 아래와 何ですか? 라고 물어봤어요. 대답은 아래와飛行機です。あれは飛行機です. 저것은 비행기예요. 가 되겠죠? 저거라고 네, 질문을 하면 대답할 때도 저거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게시고무 넣고 해볼까요? 아래와 게시고무ですか?あれは消しゴムですか?はい。あれは消しゴムです。あれは消しゴムです。
자, 펜 놓고 해볼까요? あれはペンですか?あれはペンですか?はい。あれはペンです。あれはペンです. 가 되겠죠? 네, あれ로 하면 あれ로 끝나기. 자, 그렇다면 네, 이번에는 조금 다른 거 해볼게요. 이건 누구 펜이에요? 자, 누구 건지 궁금해서 물어볼 때 これは 누구, 誰, 誰였습니다. 誰のペンですか?誰のペンですか? 자, 한국어는 이건 누구 펜이에요? 라고 했는데 일본어는 これは誰のペンですか? 네, 의가 들어가요. 그래서 이 의가 중요해요. 誰のペンですか? 네, 소유를 나타내는 의. 누구의 펜이에요? 그러면 대답은 うんさんのペンです. うんさんのペンです. 자, 이것도 의. 네, 이것도 うんさんの, の, 꼭 이 の가 필요해요. の가 필요해요. 모모산 펜です 하면은 の가 없으면은 일본어는 어, 이렇게 수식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모모산の 명사 명사 사이에는 항상 の, の. 자, これは誰のペンですか? 라고 했으니까 대답은 네, それはうんさんのペンです. うんさんのペンです. 자, 펜 대신에 ノート 해볼까요? これは誰のノートですか? 그러면 아, それはうんさんのノートです. 가 되겠죠? 자, 또 포인트 있, 있어요. 음산, 음산. 자, 이름으로, 네, 이름으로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왜냐면 은산のペンです 라고 답할 수 있다는 것은 네, 은상이랑 이미 어, 친분이 있어요. 뭐 친해요. 그래서 사이가 좋아요. 그래서 은산のペンです. 여기를 만약에 네, あなた라든가 네, 하면은 어, 조금 어색해요. 어색해요. 그리고 어, 많이 있는 것은 이 さん을 빼는 사람이 꽤 많아요. さん. 예를 들어 제 이름 오기, 자, 오기산のペンです 라고 해야 되는데 오기노 펜です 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엄청 친한 사이여야 돼요. 오기노 펜です. 동료 아니면 뭐 진짜 학년이 똑같거나 네, 나이가 똑같거나 친구. 그러면 어, 오기노 펜です라고 할 수 있는데 만약에 초면이에요. 초면인데 아, 음,のペンです 라고 하면은 존경하는 마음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네, 나보다 조금 어, 이렇게 말하면 그렇지만 밑에 밑에 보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도 많아요. 그래서 무조건 さん, さん, 뭐뭐시라는 표현을 붙여야 돼요. 오기산のペンです.
그래서 노트가 되면은 아, 오오기さんのペンです가 되겠죠? 자, 携帯로 하면 어떻게 돼요? これは誰の携帯ですか?これは誰の携帯ですか? 네, 자, 제 거 만약에 오오기さんの면 어떻게 돼요? 오오기さんの携帯です. 네, 携帯 자음 있죠? 携帯 오오기さんの携帯です가 되겠죠?